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 신약 빨간색 목차에서 앱 찾으시면 됩니다. 네, 페이지 수로는 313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입니다. 네, 한 절 말씀이기 때문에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아멘. 잠시 기도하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분주하고 이 번잡한 세상 가운데에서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또 하나님을 고요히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이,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듣는 모두에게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임재케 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제목은요, 이 마음을 지키는 거룩한 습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좀 주제 설교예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 설교를 하고 또 이제 통합 공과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설교를 두 번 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 통합 공과 내용의 핵심을 담아서 설교로 여러분들께 전하고자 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거룩한 습관. 오늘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건요, 되게 신기해요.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 안에 갇힌 내가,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 붙들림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그 권위 아래에 순종하는 내가 다시 또 권한답니다. 너희가 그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기 바랍니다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께 도대체 이 복종하는 삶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뭐가 그리 좋아서 이 본문의 저자는 다른 사람들에게 권하며 그리고 그것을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며 그리고 그 부르심 받은 자답게 합당하게 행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먼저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합당하게 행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아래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 아래 갇힌 자가 될 수 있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이제 시작을 했죠. 예, 저한테는 대단한 도전이고 여러분들에게도 대단한 도전일 거예요. 왜냐하면 갑자기 안 하던 매일매일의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 나간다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이 도전의 연속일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권면해 드리는 것은요, 그것이 자연스러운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일상의 삶에 묵은 때들을 벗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선 우리는 반복적인 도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이야기하시는 게 있어요. 뭐냐면 괜찮다입니다. 실패해도 괜찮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성경 묵상을 하다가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도전하면 되기 때문이죠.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붙들기를 나아가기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권면해 드리는 것은 이겁니다. 분주한 일상에서 잠시 멈춰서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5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가 떨기나무의 불로서 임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의 그 구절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떨기나무의 불로 임하신 그 하나님 앞에 선 모세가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내가 선 곳이 거룩한 땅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 땅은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땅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나도 일반적인 땅이에요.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땅과 다를 바 없는 땅입니다. 먼지로 가득한 땅이었어요. 그러나 왜 그곳이 거룩한 땅이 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심으로 그 땅에 새로운 의미가 부여된 것이죠. 그 부여된 의미가 바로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그 즉시 우리의 육체가 거룩해집니까? 아닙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변한 것입니까? 바로 우리의 존재의 의미가 하늘로부터 새로이 부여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새로이 부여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인생의 의미, 그리고 다시 말해 삶의 목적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삶을 이렇게 항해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바닷가에 떠다니는 항해, 망망대해에서 살아가는 항해, 등대를 바라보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런 항해라고 표현을 하죠. 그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우리의 인생 앞에 어디로 가야 될지를 가르쳐주는 명확한 등대가 생긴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로부터 부여된 삶의 의미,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하늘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거룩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선 땅은 거룩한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거룩한 땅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셨고, 모세는 이 세상 속에서 걸어다닌 자신의 신을 벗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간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 그렇게 살아갈 때 새롭게 부여된 거룩의 의미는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적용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실제로 하나님이 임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삶 또한 거룩해져가는 성화의 삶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에게 임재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이루어 가시며 우리를 이끌어 나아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분주한 일상 가운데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시간과 공간을 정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그 구별한 시간과 장소에 오시길 간절히 바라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구별한 장소에 함께 하실 것이고, 여러분들이 구별한 시간과 장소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면 그곳은 거룩한 장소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분주한 일상 가운데 잠시 멈춰서서 고요한 시간 속에, 고요한 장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펴두고 고요히 하나님만 대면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거룩한 장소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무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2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분주한 세상의 소비 문화의 바쁨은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시대보다 오늘날 기독교 청년들은 더 하나님을 묵상하기 힘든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우리들이 진리를 쫓아가는 삶을 포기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머무르기 힘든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 머무르기 위한 우리의 최고이자 최선이자 유일한 방법입니다. 묵상이란 마음속 깊이 어떠한 대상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주간 동안 어떤 대상을 가장 깊이 묵상하셨습니까? 어떤 대상을 가장 깊이 생각하셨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짝사랑의 대상입니까? 아니면 연애의 대상입니까? 아니면 어떤 TV 프로입니까? 아니면 대중음악입니까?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깊이 묵상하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장 첫 번째로 머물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인간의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 등의 감각적인 것에 우리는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욱더 많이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세상의 대중문화들은요, 세상의 소비 문화들은요, 바로 그렇게 감각적으로 우리를 계속 계속 마음을 빼앗기고 관심을 빼앗아서 이렇게 점점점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희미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어렸을 때 이 아이패드나 대중매체를 많이, 전자기기를 많이 접한 그 어린이들은요, 이 전두엽이 점점점 기능이 퇴화된다고 합니다. 전두엽이 뭐냐면 생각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뇌의 부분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유튜브나 저도 많이 보는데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되게 많은 지식과 정보들을 많이 습득을 했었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요약해서 주니까, 그리고 귀에 쏙쏙쏙 넣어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문득 깨달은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느 순간 생각하지 않고 있게 됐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저는 저의 가장 큰 장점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깊이 생각하는 사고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고의 능력이 점점 퇴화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유튜브로부터 지식을 습득하는 그 방법을 멈췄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들 유튜브를 본다고, 어떠한 지식을 본다고, 어떠한 TV를 본다고 여러분들의 사고의 그 사고가 움직이십니까? 계속 활발히 뛰어나십니까? 아닐 것입니다. 가만히 보고 있는 것이죠. 가만히 그거에 대해서 마음을 빼앗기고 시선을 빼앗기고 관심을 빼앗겨서 그거에 대해서 계속 멀뚱멀뚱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 시대의 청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고 묻는다면 바로 생각하는 능력이라고 말할 것 같아요. 그 생각하는 모든 능력에서 깊은 사고와 넓은 사고와 그리고 창조성이 발휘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설교 들을 때 생각하십시오. 저는 예전에 설교 들으면서 생각하는 걸 되게 좀 죄악시 여겼었습니다. 왜냐하면 잡생각이나 딴 생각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지금 빨리 설교 끝나고 나가서 빨리 친구들이랑 놀아야지, 이거 잡생각입니다. 그런데 설교를 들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고 생각하게 되었다면 생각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생각하십시오. 깊은 사고, 깊은 묵상을 하십시오. 그 시간이 여러분들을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지성과 의지와 정서가 변화되고 삶이 새로운 질서로 정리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된 우리의 육신으로 분주하고 악함이 많은 세상을 거스르며 참된 사람의 인격을 가지고 선한 일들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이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묵상은 어떤 것이냐면 머리의 지식이 마음으로 내려오게 하는 것입니다.
묵상은 깊은 생각을 통해 말씀을 마음에 스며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 우리를 이끌어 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생각하기 전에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마음의 움직임 없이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감정이 먼저 움직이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먼저 무엇을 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행동을 합니다. 먼저 행동을 한 다음에 그 마음이 뒤따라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마음속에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감정을 타고 여러분들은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바로 그 여러분들의 행동의 그 첫 번째 근원인 전제인 바로 마음을 변화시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여러분들의 마음이 변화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은혜를 힘입어 일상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디모데 후서 3장 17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분주한 일상을 멈추고 말씀 앞에 머무르는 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좀 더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묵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되어지는 것을 통하여 우리의 지성과 의지와 정서가 변화되고 삶이 새로운 질서로 정리되게 되는 것이죠. 영혼은요, 상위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영혼의 상위 기능이고 그 영혼의 하위 기능이 바로 지성, 정서, 의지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의 행동을 보면요, 여러분들의 감정 상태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감정 상태를 유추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마음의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상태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의 영혼의 상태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혼과 마음과 감정과 행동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죠. 미국의 전설적인 청교도 신학자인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런 말을 합니다. 참된 신앙은 참된 감정 안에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사랑이라는 감정은요, 감정입니다. 사랑이 지식이 아니죠. 사랑 지성 아닙니다. 사랑 감정입니다. 그 감정이 어떠한 상태로 거룩한 하나님에게로 이끌어 나아간다면 바로 우리는 그것을 신앙, 그리고 그것을 거룩한 마음이라고 하는 거죠. 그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 쪽으로 이끌어 나아간다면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배반하고 세상으로 나가 하나님을 떠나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바로 그러한 우리를 이끌어 나아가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힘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clears throat> 대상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대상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를 보면 여러분들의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있게 되면 여러분들의 영혼의 상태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내면을 돌아보는 자아성찰의 기능을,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 묵상 시간 속에서 하나님과 대면하며 여러분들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우리의 영혼이 변화되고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우리의 감정이 거룩한 감정으로서 변화되게 되고 우리가 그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면 바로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세상에서 이야기하고 세상에서 추구하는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질서와 가치관으로서 세상을 거스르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능력으로 불가능하다라는 게 바로 수많은 철학자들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수많은 인권을 외치고 수많은 인간의 능력을 외치고 수많은 인간의 가능성을 외친 바로 그 유명한 세계의 한 획을 긋는 그 철학자들의 인생의 말년을 보면요, 정말 퇴폐적이고 정말 그들이 외친 구호에는 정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외친 구호가 바로 그들의 삶의 열매를 통해 거짓이다라는 것을, 오히려 더 관념, 허상이다라는 것을 그들의 삶으로 증명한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그것이 실현 가능한 실제임을 우리는 삶으로 증명합니다. 어떻게 증명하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 그 은혜와 능력을 통하여 우리는 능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철학자들, 수많은 기독교인들, 그들의 삶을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답은 명확하게 나옵니다. 기억하십시오. 인간을 참되게 만들어가는 것은 구호나 뛰어난 언변이 아닙니다. 우리가 묵상하는 매일매일의 말씀이 우리를 빚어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매일매일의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빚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물방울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면, 머리에 떨어지면 머리가 젖었는지 안 젖었는지 잘 모릅니다. 물론 차갑긴 하겠죠. 근데 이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머리는 점점 젖어갈 거예요. 그러다가 그 젖은 머리에서 물이 흘러서 내 옷을 적시겠죠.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는다는 것은 나에게 하늘로부터 생명의 물방울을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나의 온몸을 적시는 그러한 생명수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소비 문화와 매력적이고 감각적인 문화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의 안식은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 소비 문화를 배척하지 마십시오. 그 소비 문화, 감각적인 문화를 죄악시 여겨서 완전히 따로 떨어져서 살아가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부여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명과 소명은 그 세상의 문화를 하나님께서 창조의 원리 속에서 허락하시고 원래 계획하셨던 선하신 모습 그대로 변혁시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술을 먹지 않아도 술 먹은 사람들처럼 즐겁게 놀 수 있습니다. 그거예요. 세상의 문화 속에서 즐겁게 노는 그 문화, 우리는 가지고 와서 우리가 거룩하게 노는, 거룩하게 즐기는 그런 문화들로 변혁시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노세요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왜냐? 놀아야, 그리고 즐겨야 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함들을 우리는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즐거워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모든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노십시오. 즐겁게 뛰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갑자기 마지막 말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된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이 삶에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분주한 일상과 구별하여 시간과 공간을 정하고 하나님을 초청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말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시면 여러분들이 구별한 시간과 공간은 거룩한 시간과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같이 모여서 시간을 정하고 공간을 정해서 우리가 예배의 순서를 정해서 예배 드리는 이 장소, 네, 바닥을 보십시오. 깨끗하지 않습니다. 벽을 보십시오. 네, 얼룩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거룩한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의 중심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이렇게 세워 나아가며 쌓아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배를 준비하는 모두가, 예배를 참여하는 모두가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한다면 하나님은 임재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성령님께서 운행하시는 거룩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하여 읽고 깊이 묵상하는 과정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깊숙이 스며들어 지식에서 마음으로 내려와 우리를 이끌어 나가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스며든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떨기나무에 임하셔서 그 땅을 거룩하다 하신 것 같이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담대하고 강하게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은 충분히 분주하고 번잡한 세상 속에서 거룩한 마음을 지키면 참된 인격과 선한 행실을 나타내는 그렇게 빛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충분히 힘과 능력을 부여받은 자들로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부패되어가는 세상 속에서 삶의 맛을 내는 소금과 같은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죄악시고 죄악하고 개인주의가 만연하고 다른 사람들 것을 뺏어야만 살아갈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자신의 우월함을 증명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렇지 않아도 행복하게 웃으며 자유하게 만족스럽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친구들은 전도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들을 소금이요 빛이요 살아가는 거룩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아무도 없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오직 하나님 한 분과 독대하는 그 거룩한 만남 속에서 모세와 같이 세상 속에 거닐던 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빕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매일 성경 이 큐티가 우리의 삶에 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간절히 원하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담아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시간과 거룩한 장소로 구별된 곳에서 주님을 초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 이 세상 가운데에서 참된 만족과 참된 자유함과 참된 인간으로서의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사랑의 대상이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매일매일의 말씀 속에서 승리하는 인생 살아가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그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여 하나님을 초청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거룩한 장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의 감정을 이끌어내시고 우리의 그 사랑의 감정을 이끌어내셔서 세상을 향하는 사랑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사랑의 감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만을 만족케 하는 사랑이 아니라 모두를 나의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는 아가페의 사랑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푸는 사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닮아가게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거룩한 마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거룩한 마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거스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수많은 소비 문화와 수많은 문화들은 우리를 매혹시키고 우리를 이끌어 나아가게 하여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그 선하신 모습 그대로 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뜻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 마음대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자유롭게 창조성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다양한 이 세상의 문화에 현혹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세상의 문화들을 오직 하나님께서 부여하여 주신 그 선하신 모습 그대로 다시 회복시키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찬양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매일매일의 말씀을 사모하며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늘의 신령한 것들로 체험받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소망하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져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그 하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에 만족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에 뜨거운 성령의 불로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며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들도 채워주지 못했던 나의 마음에 그 구멍이 뻥 뚫려버린 그 빈 공허한 마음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사랑에서 미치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거룩한 사랑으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거룩한 사랑으로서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세상으로 향한 우리의 시선이 하늘로 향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비춰주는 그 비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비춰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거룩한 비전을 담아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선하신 모습 그대로 회복시키고 변화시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세상의 어둠 가운데 있는 이 세상 가운데 한 줄기 빛이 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 세상에 너무나도 삭막하고 너무나도 각박한 이 세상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내는 그 세상의 삶의 맛을 낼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하오니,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이 세상 사람들이 궁금해하게 하시고 이 세상 사람들이 한번 하나님을 믿어볼 수 있는 그러한 호기심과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우리 청년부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담아 살아가는 거룩한 청년부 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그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의 단비를 사모하는 자들 하나님 아버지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그렇게 우리 청년부가 더욱더 부흥하게 하고 성장케 하여 주시어서 이 지역을 섬기는 청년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는 청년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과 계획대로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개혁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는 우리의 삶의 그 제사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삶의 예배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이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의 인생의 의미, 내가 이 땅에 태어난 삶의 의미는 하늘로부터 부여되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하셨기에 나는 사랑받는 존귀한 존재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의 청지기로서 이 세상을 온전히 선하신 그 모습 그대로 회복시키는 자로 부르셨기에 우리는 소명이 있는 자들로서 살아가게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그 하늘의 의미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비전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는 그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그 삶을 본받아 따라가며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청년부 되길 소망하오니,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한 줄기 빛이 되는 인생 되게 하시며, 이 세상 가운데에서 각박하고 삭막한 이 세상 가운데 삶의 진정한 맛과 그 삶의 풍요로움을 드러내는 우리 청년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매일매일의 말씀 속에서 만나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